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이캐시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캐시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다시 한번 펌핑을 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매수 타이밍부터 최소 목표가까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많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펌핑을 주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에 내가 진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절대로 지금 현재 이 구간 진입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게 되면 기존에 상승 나왔던 전 고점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현재 윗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충분히 다시 한번 retest를 할 수 있다라고 보이시지만 그 외에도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계속적인 펌핑은 계단식 펌핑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보여주는 패턴에서는 추가적으로 내가 어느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아니면은 얼마 가격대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한 시간 봉으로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자, 한 시간 봉에서 일단 답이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계단 상승 나오면서 지지받는 이 구간과 상승이 나왔던 이 구간을 갖다 놓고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는 피보나치 수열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기존에 지지받는 구간과 상승 나서 고점 구간을 갖다가 연결했더니 조정받는 구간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밀릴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봉 캔들로 윗꼬리 아랫꼬리 달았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조금 더 조정을 주면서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시다 보니까 현재 여러분들이 신규로 진입 원하신 분들은 이 구간과 이 구간 사이를 갖다가 놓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캐시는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 현재 이 구간, 이 구간까지 밀렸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폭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상승 나온다라고 하면 다행이겠지만 조정이 나왔을 때는 최소 여러분들은 저항과 지지받는 구간, 이 구간을 놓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추가 매수든 손절가든 자꾸 준비를 해야지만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이 캐시 들어가서 조정 나왔을 때, 더 하락이 나왔을 때 질질 끄면서 또 오랫동안 끌고 가실 필요 없이 빠르게 손절하거나 추가 매수 진행하면서 다시 대응을 그때그때 맞게끔 대응해서 움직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지지되는 라인들 보면서 여러분께 실시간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캐시 혹시라도 기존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이캐시 공략해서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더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